자, 이제 제이 영역 살펴볼 텐데요. 제이 영역은 어, 크게 어, 언어학 개론, 그 다음에 외국어 어떻게 습득하는지 습득론, 어, 또 그 중에서도 어, 대조 언어학을 좀 더 중점적으로 어, 여기서 다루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론 언어학과 구분되는 응용 언어학의 하위 범주들을 또 자세히 다루는 부분이 있고요. 어, 그 중에서도 사회 언어학을 더 특별히 별도의 장으로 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덩어리로 한 다섯 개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어, 이 구조를 한눈에 한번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 일 단계는 일단 언어학, 언어가 무엇인가를 연구하는 학문인 언어학의 전반적인 개괄적인 어, 부분을 다루고 있는 언어학 개론부터 살펴보면요. 먼저 언어학 개론하면 먼저 짚어야 될 게 언어학의 분류입니다. 어, 그래서 이론 언어학과 응용 언어학으로 구분이 된다는 거. 그래서 이론 언어학은 크게 배경이 되는 이론이 구조주의 언어학, 생성주의 언어학, 체계 기능 언어학 이렇게 분류를 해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론 언어학은 그냥 언어의 보편적인 현상, 그래서 그 뒤를 받치고 있는 어, 이론적 근거 이런 것들을 이제 언어 현상 자체를 연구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 언어학의 첫 시작은 어, 구조주의 언어학으로 사실 어, 실질적으로 출발을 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소쉬르가 어, 기호학 이론에서 먼저 얘기한 거고요. 그래서 이것을 아주 간단하게 정리하면 구조주의 언어학이라는 건 그러니까 언어를 구조의 관점으로 본 거예요. 그래서 언어 구성 요소들을 분리해서 그래서 언어를 기호의 체계로 이렇게 구조화해서 연구한 언어학의 실질적인 출발이고요. 그 다음에 생성주의 언어학은 어, 우리 타고난, 이미 갖고 타고난 언어 지식인 보편문법을 바탕으로 해서 인간이 어떻게 언어를 습득해 가는가를 좀 연구하는 이론이라고 보시면 되고, 체계기능 언어학은 어, 우리 언어가 그 사회적 기능, 맥락 이런 것과 관련지어서 언어 구조를 어, 그것과 반영을 시켜서 함께 연구하는 걸 어, 체계기능 언어학이다. 이렇게 세계 범주와 하나 기억을 하시고요. 그것과 대비되는 게 이제 응용 언어학이에요. 응용 언어학은 이 언어 현상 자체, 연구 결과물들을 어떤 문제 해결에 적용하기 위해서 학문과 학문끼리 학제 간 연구를 한 거다 해서 우리 시험에서 다루고 있는 거는 크게 다섯 가지예요. 어, 그래서 범주는 많지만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게 어, 인간이 언어를 어떻게 이해하고 산출하고 뭐 저장해서 어떻게 막 꺼내 쓰고 이 일련의 과정들을 연구하는 심리언어학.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인간의 언어 지각 발화 이 부분이 뇌와 어떤 관계가 있나를 더 집중적으로 살펴보는 게 신경언어학이에요. 그 다음에 어, 사회언어학, 언어 변이와 그 언어 변이를 일으킨 어, 요인과의 관계, 이런 것들을 더 집중해서 연구하는 게 사회언어학이고요. 그 다음에 컴퓨터 언어학. 컴퓨터 언어학은 어, 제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말, 이 말은 컴퓨터가 당장 이해하고 처리가 안 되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다 그냥 자연 언어예요. 이 자연 언어를 컴퓨터가 어떻게 처리하고 이해하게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한 방법론들, 그리고 그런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게 컴퓨터 언어학, 전산 언어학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든 언어 뭉치를 말뭉치라고 하는데, 기계 가독형 언어 자료, 이 말뭉치를 분석하는 방법론을 더 세분하게 다루고 있는 것. 그래서 전산 언어학에서 개발한 어떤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그런 각종 전산 도구를 이용해서 분석하는 방법론을 연구하는 건 말뭉치 언어학, 코퍼스 언어학이다. 이렇게 범주화를 시켜 놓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하위 범주 두 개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공시 언어학, 통시 언어학. 이 언어 현상을 한 시점에서 연구하는 거 공시 언어학. 그런 거를 여러 시대에 걸쳐서 시간의 변화 속에서 연구하는 걸 통시 언어학. 이 관점을 가지고서 마지막 하위 범주는 기억하실 게 비교 언어학과 대조 언어학이에요. 그래서 비교 언어학은 방금 말씀드린 것 중에 통시적, 통시적 관점으로 시간의 변화 속에서 공통조어를 추적, 추적해서 들어가서 어디서부터 분기해서 어떻게 발전했는가를 밝힘으로써 어, 친족관계를 좀 연구하는 이런 학문이 비교 언어학. 그거에 반해서 대조 언어학은 어, 좀 차이점에 주안을 많이 두고 있는 어, 공시적 관점이라는 거 기억하시고, 이거 왜 하냐? 어, 외국어 교육에서 어떤 교수법 개발이나 교육 내용, 교재 개발을 위한 어, 기초 연구로 어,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부분 하위 범주 기억하시면서 조금만 더 세분화해서 하나만 더 보면요. 어, 신경언어학 이 부분 하나 정도 세분화해서 보면 뒤에서 자세히 다룰 텐데 어, 언어 장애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다음 장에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한국어학 시간에 개론하면서 살펴본 건데 여기서도 한 번 더 짚고 가겠습니다. 언어의 특성. 먼저 언어의 기호성. 언어는 형식인 말소리와 내용인 의미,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는 언어의 기호성. 그래서 형식체계와 내용체계가 별도로 각각 독립되어 분리되어 있다는 이원성도 함께 기억하시면서 또한 둘의 관계가 그 어떤 필연성이 없이 임의적이다. 언어의 자의성. 그리고 이 언어라는 건 사회적 약속, 규약, 공동체의 관습, 개인이 함부로 못 바꾼다. 언어의 사회성, 다른 말로 규약성, 불역성. 그리고 언어의 역사성, 시간이 흐름에 따라 새롭게 생성되고 의미 형태도 바뀌고 언제가 소멸해버리는 시간의 흐름 속에서 나타나는 언어의 특성인 역사성. 그 다음에 언어의 법칙성, 어떤 원리든 원리와 체계가 있는 법칙성, 다른 말로 체계성. 그 다음에 언어의 창조성, 끊임없이 무한한 표현을 만들어내는 거, 어, 이런 거 하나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언어의 전이성, 시간, 공간, 위치를 막 바꿀 수 있죠. 그 다음에 언어의 추상성, 공통분모를 뽑아내서 뭐 추상화 과정을 거쳐서 범주화를 만들어내는 언어의 추상성. 그 다음에 상대성 이론이라는 것도 있어요. 언어가 어, 그 사람의 세계관, 가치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상대성 이론도 함께 기억해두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언어의 가장 또 중요한 게 분절성이죠. 어, 연속적인 세계를 언어로 쪼개서 분절해서 어, 억지로 인간이 언어로 분절시켜서 얘기하죠. 이 언어의 분절성 하면 무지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지개 그냥 자연체 하나잖아요. 인간이 빨주노초 파남보로 칠 등분했지 그게 뭐 일곱 개로 나눠져 있나요? 그거 아니잖아요. 이런 분절성. 자, 그 다음에 언어의 분류를 이제 보셔야죠. 그래서 언어의 분류는 크게 형태적 분류, 그 다음에 계통적 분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형태적 분류는 네 개예요. 고립어, 굴절어, 교착어, 다른 말로 첨가어, 포합어. 그래서 고립어는 말 그대로 어형 변화, 형태 변화가 없는 거예요. 모습을 안 바꿔요. 그럼 어떻게 단어가 실현이 되냐, 문장에서. 어디에서 출현하느냐. 실현 위치에 따라 단어가 문장에서 어떤 기능을 할지 격이 결정되는 거다. 해서 기억하실 게 중국어, 태국 타이어, 베트남어, 그다음 미얀마어, 어, 미얀마라는 나라의 버마어, 이렇게 네 개 정도 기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굴절어. 굴절어는 이렇게 끝에가 꼬리가 살짝 살짝 굴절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끝에 붙는 어미가 이렇게 살짝 변화하는 모습을 보임으로써 어떤 문장이, 문장에서 단어가 어떻게 쓰일지가 결정이 되는 거고, 이런 거의 가장 큰 특징은 두 개, <coughs> 두 개의 형태소가 만나서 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개별 형태소로 분리가 안 돼요. A와 B가 만나서 된 게 아니라 그냥 A라는 하나가 끝에가 꼬리가 살짝 살짝 바뀌는 거예요. 어미 변화가 살짝 살짝 있는 거죠. 요 인도 유럽어죠. 일명 뭐 독일어 이런 것들은 대부분 굴절어예요. 어, 그런 거에 반해서 우리 교착어, 교대로 들러붙는다 착 하고, 그 다음에 뭐가 뒤에 첨가된다 해서 교착어, 첨가어, 한국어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실질적인 의미를 나타내는 실질 형태소에 별개의 형태소인 형식 형태소가 여러 가지 막 들러붙고 떨어졌다, 들러붙고 떨어졌다, 이런 모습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알타이제어나 어, 우랄 이쪽은 거의 대부분이 교착어, 첨가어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포함어는 이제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 그 동사, 어, 동사를 중심으로 해서 뭐가 여러 가지 들러붙어서 문장의 기능까지 확대되는 아주 독특한 경우죠. 그래서 그거 참고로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계통적 분류는 어, 우리 시험 문제 점점 안 내고 있어요. 이건 뭐 단순 암기 문제, 오엑스 문제도 아니고 사실 좀 그렇죠. 그러나 나올 수는 있으니까 참고적으로 제가 표를 구성해 놨어요. 이 표를 보시면서 어, 우리 알타이어 쪽, 그 다음에 우랄 쪽, 그 다음에 인도 유럽어죠, 그 다음에 중국 티베트어죠, 그 다음에 마지막 함셈, 요 정도만 조금 유념해서 봐두면 되겠고, 이 표를 참고하셔서 조금 중요한 것만 좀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언어학 개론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시험 문제 나오는 주제가 하나 있어요. 그게 바로 문자예요, 문자. 그래서 문자 한눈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말소리, 소리를 기호한 표음 문자. 그 음, 소리랑 아무 상관없이 의미를 표현한 표의 문자로 크게 나눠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이거를 한눈에 어떤 걸 봐야 되냐면 문자의 일반, 일반적인 발달 단계를 한번 살펴볼게요. 어떻게 발달해 왔는가. 그래서 처음에는 그림 문자. 그러니까 그림 자체가 이제 어떤 도안의 형식으로 해서 처음에 문자가 생겼다고 이렇게 얼마든지 우리가 논리적으로 추정이 가능하죠. 그거에서 출발을 했겠죠. 그림 문자로 당연히. 근데 이제 그게 조금 더 그 물건의 모습을 본뜬 원형에 조금 더 단순화되고 조금 더 추상화가 돼서 이제 상형 문자로 좀, 좀 더 문자답게 추상화가 되겠죠. 근데 그게 이제 발전하고 발전하면 이제 드디어 어, 중국 한자같이 표의 문자 이렇게 확립이 되겠죠. 근데 이제 그게 그 의미, 의미의 성, 성질을 표현한 표의성을 좀 버리고 소리와 관련된 표음성만 딱 남게 돼버리면 음절 문자로 발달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일본의 가나 문자예요. 그러니까 일본 그 문자는 선생님들이 상식적으로 알다시피 자모로 쪼개지지 않고 그냥 한 글자가 마지막이잖아요. 그 음절 한 글자가 마지막이라는 거예요. 그게 표의성을 버리고 표음성, 소리 성질만 남게 돼서 음절 문자로 간 거예요. 근데 이게 더 발전해서 이제 자모, 자음모음까지 쪼개버리면 드디어 음소 문자까지 발전하게 되죠. 뭐 영어, 로마자 이런 거 다 어, 자음모음으로 쪼개지잖아요. 이런 게 음소 문자예요. 근데 이게 더 발전하면 드디어 자질 문자까지 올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분절음, 자모음을 딱 체계적으로 그 음성학적 특징을 자모 하나하나의 그 특성을 다 거기에 반영을 해서 계열화가 딱 된, 음성학적 차이로 계열화가 딱 돼서 자질을 드러내는 이런 문자, 바로 우리의 자랑스러운 한글이죠. 그래서 이런 단계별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는요, 문자에 대해서 나왔어요. 우리가 언어하면요, 문자를 떠올리시면 안 돼요. 언어하면 말소리, 이걸 떠올리셔야 돼요. 이 세상의 언어는 문자, 그 언어를 표기하는 체계를 안 가지고 있는 언어가 훨씬 많아요. 그래서 언어하면 말소리를 생각하시고, 여기서의 문자는 그걸 표기할 수 있는 체계, 그걸 문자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문자 언어가 갖는 특성들, 개념들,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 이런 양상들, 이런 거를 아우르면서 묻고 있는 문제라는 걸 먼저 확인하시면서 여기에 필요한 이론들을 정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자 하면 두 가지를 먼저 생각하셔야 돼요. 소리랑 전혀 상관없이 그 의미를 표기한 표의 문자, 그 다음에 소리를 반영해서 표기한 표음 문자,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는 사실을 먼저 정립을 하시고, 어, 일반적으로 문자라는 게 이런 어, 표의 문자에서 이제 그 의미를 버리고 음인, 소리인 표음, 그 성격만 남게 되면 이제 표음 문자로 막 발전을 해 가기 시작합니다. 아, 이런 양상을 가지면서 어, 이 문자의 특성들을 살펴볼 텐데요. 보기 일 번에서 사 번까지를 예, 잘 함께 들여다보면서 문자에 대한 개념들을 한번 정립해 보겠습니다. 자, 일 번 보기부터 볼까요? 그림 문자라고 나와 있네요. 이게 바로 문자의 가장 초기 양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인간이 지금처럼 이런 고도의 문자를 처음에 발명하고 시작했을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우리가 생각해봐도 일단 그림 같은 거를 조금은 단순화시켜서 문자로 처음에 시작을 했겠다, 이런 생각을 쉽게 해볼 수 있죠. 그게 바로 그림 문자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생각이나 감정 또는 물건의 모습 뭐 이런 것들을 그림으로 표현한 어, 초기의 문자 형태가 바로 그림 문자다 라고 편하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 번 음절 문자가 나왔네요. 음절 문자라는 건 음절 한 글자, 이 한 글자, 이 큰 한 글자 덩어리가 마지막인 거예요. 근데 우리 한글은 어때요? 자음 모음으로 그 한 글자를 더 쪼개죠. 이렇게 쪼개지 않고 마지막 한 글자가 최종 가장 마지막 단위인 문자를 음절 문자라고 해요. 그래서 음절 문자 하면 일본어 이쪽 생각하시면 돼요. 일본어를 표기하는 문자 생각해 보시면 자모로 쪼개는 이런 게 없죠. 이런 게 바로 음절 문자입니다. 서령 문자가 나왔네요. 이거는 그림 문자로 먼저 출발을 했다가 이 서령 문자는 여기에 뭔가 쐐기 모양을 보이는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음절 문자, 이제 표의성, 의미를 표현하는 걸 좀 버리고 소리를 표현하는 표음성만 남게 되는 음절 문자로 발달해가는 과정 속에서 중간 단계에서 보이는 이런 문자가 서령 문자이고, 서령 문자 하면 쐐기 모양을 보였다. 이 부분만 체크해 놓으시면 충분합니다. 사 번 표의 문자 나왔네요. 예, 의미를 표기했다는 거죠. 어, 근데 자음 모음을 분리한다. 자음 모음, 이거는 소리를 표기한 표음 문자죠. 표음 문자 중에서도 자모로까지 다 자음 모음이 뭔가요? 음소죠. 음소, 분절음으로 분절시켜서 다 쪼개서 표기한 이런 거를 음소 문자라고 하죠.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문자의 일반적인 발달 단계를 통해서 어, 이 문자 언어를 간단하게 정리해 보면 문자의 초기, 초기의 모습은 역시나 그림 문자였겠죠. 근데 그림 문자는 의미를 표현한 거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뭔가 모습을 본뜬, 모습을 본뜬 상형 문자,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문자 체계의 첫 출발이었다고 이해하시고, 그리고 이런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발전해 가면서 이제 완벽하게 표의 문자로 발달해 가겠죠. 그리고 이런 의미를 표현하는 표의성, 이 성질을 버림으로써 음을 표기하는 표음성 정도를 취하게 됨으로써 등장하는 게 이제 음절 문자. 거기다가 자모로까지 쪼개버리면 음소 문자인 한글. 거기다가 한글은 또 하나 기억하세요. 자질 문자입니다. 자음 모음이 이 분절음이 갖고 있는 각각의 음성학적 특성들까지 표기에 반영해서 그 음소들이 하나하나 다 연관관계가 있는 계열화까지 실현시킨 최고로 발달한 문자가 한글이 자질 문자까지 발달해 왔다. 이렇게 해서 의미를 표기하는 표의 문자, 소리를 표기하는 표음 문자 두 개념을 정립하시면 되겠습니다.